뭐가 앞에서 오 쫑이 쫑쫑 뛰어라 쪼르러 쫑쫑쫑 말해라. 새벽이 지나도 종은 울린다. 야, 쫑사장 잘 지냈어? 야, 오랜만에 왔다. 방한간천길 너무나 오랜만이다. 음, 이렇게 뭐 살 물어가요. 털이 왜 그러냐? 아, 이게 목욕 한번 시켜주고 싶네. 쫑사장 너 싹 와서 고기만 싹 빼가고 있어. 네. 네, 쫑아. 아저씨 오늘 배달 많아서 가야 돼. 그거 고, 고기야, 그것도 오리고기야. 먹는 거야. 쫑이라고 해요. 공 던지기, 공중에서 공 잡기 놀이를 제일 잘해요. 너 못 보던 사이에 완전 터프가이 됐다. 응? 쫑사장. 응? 못 보던 사이에 터프가이 됐어. 쫑이.
아재, 간식 안 줄 거면은 놀아주세요.
눈이 이렇게 충혈됐어. 아, 장난감 공이 없다. 장난감 공 하나 줘?
매번 있던 곳에 새 목장갑이 있었다.
잘했어. 여전하네. 쫑사장. 나, 자, 어, 야, 미친놈! 잘했어. 나이를 먹어가지고 이제, 어? 쫑사장, 너 나이 많이 먹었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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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, 나야지. 코버튼, 삑삑, 놓으세요. 아. 힘들어, 이제 나이 먹고 힘들어. 쫑사장, 마지막이다. 오랜만에. 음, 똥사장, 놓으세요. 버튼, 띵띵띵, 띵띵띵. 아, 마지막이야. 자, 잘했어. 잘했어. 이제 아저씨 갈게. 안녕. 가이 놀아. 안녕. 나이가 삐졌어. 어? 안 나이가 삐졌어. 아이, 아이, 아저씨 배달 바빠 오늘. 여기 털이 왜 그래 여기? 응? 똥사장, 너 아빠 어딨어? 아빠한테 몸 안 좋다고 얘기해야지.